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조심하세요, 진짜. 더위 조심하시고 물 많이 드시고 그늘도 다니세요.
네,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신 분들은 예매하신 각종 예매처나 인터파크에 보시면 후기를 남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그 공간에 좋은 후기들 많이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다들 인스타그램 하시나요? 네, 한 열다섯 분 정도 하시는 것 같네요. 네, 혹시라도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은 샵 옥탑방 고양이, 샵 저희 팀 이름, 저희 팀 이름은 여름방학팀입니다. 샵 여름방학팀, 샵 뭉치 졸기, 샵 뭉치 존잘, 샵 뭉치 섹시 해가지고 올려주시면 제가 일일이 확인하고 뿌듯해하고 있으니까요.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나는 오늘 공연이 별로 마음에 안 들었다, 재미가 없었다, 내 스타일이 아니었다 하시는 분들은 어디 가서 입도 뻥끗하지 마세요. 아시겠죠? 못 본 척 해주세요. 제발. 농담이고요. 좋은 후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옥탑방 고양이를 보러 주신 관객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면서 언제나 어디서나 항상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옥탑방 고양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